고해 중에 죄업 중생 일심으로 삼보행해 참회하고 규명하며. 그러니까 일심이 중요합니다. 일심. 일심으로 규명. 일심. 우리가 이제 어떤 목표를 세운다. 그러면 이 목표를 반드시 달성해야 되겠다라는 일심. 일심. 일심으로. 우리가 염송하는 것도 결국 일심이 되기 위한 거지요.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하면서 자기 마음을 50% 쏟는 사람, 70% 쏟는 사람, 100% 쏟는 사람, 이건 당연히 다를 거 아닙니까? 이 일심. 애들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일심, 몰입. 그러니까 이제 염송하는 것은 일심이 되기 위한 사실 연습이라. 연습. 근데 이제 보통 제가 이제 그동안에 애들도 제가 이제 많이 상대를 해봤고, 그래 한데, 그러더라고. 내가 대구 있을 때, <clears throat> 우리 보살님 아들 하나가, 이제 이 보살님은, 야는 이제 태어날 때부터 지금바가 심인당 가는 것밖에 못 봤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거의 뭐, 아버지하고 어디 같이 저것마하고 같이 갈 일도 있고 이러면 그 엄마는 심당을 가야 된다 그러고 이러니까 그 아버지는 혼자 가고, 근데 이런 것도 보고 이러는데 요새는 이제 우리 정사 전수님들이 법을 줘도 그 남편하고 어디 갈 일이 있으면 자성이 날 그 같이 가거라. 그 따로따로 가는 거 그거는 우리가 현실 생활도 잘 해야 되니까 부부가 둘이 가야 되는 자리인데 한 사람은 심인당 오고 한 사람은 한 사람만 간다. 이거는 사회적으로 맞지 않다. 그러니까 요새는 대신 이제 심인당을 가는 것처럼 미리 염송하고 미리 희사하고 그래 가거라. 요새는 주로 이제 법을 그래 주는데 옛날에는 그래 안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걸 우선으로 하니까. 그 얘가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쟤는 저거 엄마가 맨날 심인당 가는 거 뺏기 뭐. 응?
이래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하고 조금 언쟁을 하는 수도 있고 이런 것도 보고 이래가지고 얘가 이제 평소에 뭘 그러냐 하면 늘 엄마한테 그러는 거라. <clears throat> 엄마 심인당 안 가면 무슨 큰일 나나? 어? 아, 나는 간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래 하는데 엄마 진짜 큰일 나는지 하루만 안 가봐라. 어? 아, 뭐 하루 안 간다고 해서 무슨 큰일 나겠습니까? 이놈아야, 뭐 큰일 나겠나? 어? 어? 그래 이제 맨날 그거 가는 거라. 그때 이제 얘가 어디 다니냐 하면 대학을 중앙대학교 생물학과 거기 다니고 있었어요. 다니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1학년 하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이제 왔는 거 지금 엄마가 이러는 거라. 정사님, 우리 인철이하고 이야기를 좀 해보이소. 그래가지고 인철이한테 불공을 좀 시켜주이소 이러더라고. 그 심당도 나오지도 않으나 가을 내가 불공을 왜 시키겠노? 어? 그 일단 데리고 오너라. 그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야기를 했어. 우리 이제 정사 정수님도 그렇습니다. 이 같은 내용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이게 다르잖아, 이게. 어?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이야기하고 이럴 수가 있단 말이라. 그 얘가 이제 어쨌든 뭐 중앙대학교 갔으니까 공부도 잘했고 애가 좀 영특한 애라. 응? 그래 그래서 왔는 보고 그래 정사님, 심인당을 나가면 뭐가 좋습니까? 좋은 일이 있습니까? 또 안 나가면 왜 됩니까? 어? 우리 엄마 보니까 뭐 맨날 나가는데 어? 그거 안 나가면 안 됩니까? 그래 이러더라. 그런 얘기 했어. 그래 내가 가보고 야, 니 그런 말 하지 말고 일단 해보고 하자. 그 말이 안 통하니까. 그렇죠. 내가 걸어나 보고 이걸 뭐 가타부타 논리적으로 뭐 설명을 해보자. 그 귀에 들어오겠나? 그래가지고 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럼 한 가지만 보자. 네가 일단 해보고 이야기하자. 해보고. 그럼 뭐 어찌할 거예요? 그러면 네가 하루 네가 정해라. 하루 30분을 하든 1시간을 하든 매일 심인당에 와서 염송을 해라. 매일.
3주간. 3주간 하는데, 그래 한번 해보겠나? 정사님이 뭐 하러 간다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래, 그러면 염송이 1시간 할래? 30분 할래? 1시간 할래? 이왕 하는 거 뭐 1시간 할게요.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3주, 대신 네가 매일 나와야 된다. 매일. 만일에 네가 어디 볼일 보러 갈 일이 있으면 아침에 왔다가, 오늘 아침에 왔다가 볼일 보고 어디서 다른 데 하룻밤 자고 저녁 때 오면 되잖아. 이튿날 저녁 때. 니 무조건 매일 심인당에 와야 된다. 3주. 됐나? 됐습니다. 그래, 일단 네가 해보고 이야기하자. 그랬거든. 그러니까 신통하게 그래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매일 오는데 지가 이제 서울 볼일 보러 내가 대구 있을 때라. 서울 볼일 보러 가면 아침에 하고 서울에서 하룻밤 자고 <clears throat> 저녁 때 와가지고 1시간 하고 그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3주가 딱 끝나서 <clears throat> 3주 이제 불사 2시간 보고, 그동안에는 이제 저금마가 심인당에 한 번씩은 데리고 왔어요. 가끔 억지로 아를 데리고 왔는데. 그래 이제 끝나고 <clears throat> 그 정사님 이야기 좀 합시다. 그러더라. 그래 알았다. 이야기하는데 이러더라고. 지가 세 가지를 깨쳤네. 세 가지를. 응? 그럼 우리가 깨친 거 이야기해봐라. 그러니까. 첫째는 뭐냐? 첫째는 내가 이제 평소에 이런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이 내공을 길러놔야 돼요. 그렇잖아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공을 길러놓은 사람, 내공이 있는 사람 이야기하고 내공이 없는 사람하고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담배 피우는 아 보고 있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사람이에요. 니 그 담배 해로우니까 담배 끊는 게 좋을 거다. 이러면 뭘 하겠어요? 담배 해로운 거 저도 압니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의사가 니 진짜 해롭다. 끊어야 된다. 이러면 아이고 끊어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똑같은 담배 끊으라는 말도 누가 이야기하느냐 이게 다르다 이 말이라. 그러니까 법력이 있는 사람 이야기하고 법력이 없는 사람 이야기하고 이게 다를 수가 있잖아. 어? 그래서 내가 이러더라고. 아, 저도 내공을 길러야 되겠다 하는 걸. 요걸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 엄마가 왜 저렇게 열심히 나가는지 그걸 알겠대. 알겠대. 그 다음 세 번째는 저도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걸 깨치게. 내가 사실 3주 동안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그 중앙대학교 이제 생물학과 다니다가 얘가 약대를 쳤어요. 약대. 가톨릭 약대. 약대를 쳐가지고 지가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요. 그 장학생 걸렸습니다. 장학생 걸려가지고 그 5년이가 약대 5년이가 아마 그렇지 싶은데 하여튼 그 대길 동안에 계속 장학금 받으면서 돈 한 푼도 안 들었습니다. 학비로. 그리고 지금 걔가 어디서 약국하고 있냐면 세종시에서 약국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 그래! 그런 거라. 결국 이게 뭡니까? 내 안에 부처님, 바깥에 부처님, 여기서 지 안에 부처님의 등불이 밝혀진 거지. 알겠습니까? 일심으로 그래 하다가 보니까 지 스스로 깨치더라고. 깨쳐가지고 얼마 전에는 그래 장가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 안에 일심으로. 여기 분명히 되잖아. 고해 중에 죄업중생 일심으로 삼보에게. 그래서 걔가 내 시킨 대로 그래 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선근이 있는 거고, 선한 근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말을 들어요. 선근이 없으면 걔도 한쪽에 듣고 한쪽에 흘려버려요. 그 전생부터 해오던 선근이 좀 있는 거라. 있고, 또 하나는 그래도 뭐 내가 하는 말을 지가 그래도 조금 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일심으로, 뭐든지 일심으로 삼보에게 참회하고 비명하며 그야말로 진짜 부처님의 미묘하신 금색 광명 받을 길이에요. 이걸 이렇게 보고, 아이고, 나도 일심으로 하면 부처님의 금색 광명을 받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야지. 그런데 이건 이제 읽어보고 이런 생각하거든. 이거 좀 일리는 아니겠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행위 따라야 된다 이 말이야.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렇잖아. 애들 같은 경우 학교 다니면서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하는 거 이론적으로는 모르는 아들 없잖아. 그렇지? 없지만은 몸이 안 따라가잖아. 어? 어? 그러니까 첫째는 뭐냐면 뭔가 절실함이 있어야 돼. 절실함. 응? 사실 심당이 지금 나오고 여러분들 자성이 나오고 하는 것은 두 가지라. 이 내공을 기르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절실함을 자꾸 다지는 거예요. 어? 진리와 함께 살아야 되겠다. 부처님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 결국 뭐냐? 부처님과 함께 산다 말은 진리와 함께 산다 이 말이야. 세상을 바르게 살겠다 이 말이야. 어? 거기다가 이 우주에 꽉 차 있는 부처님의 광명, 이걸 입어야 돼요, 이걸. 어? 그러니까 이런 이치를 모를 때는 지 혼자 다 하는 걸로 생각해요. 음? 이걸 이제 보통 어떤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느냐 하면 재주 있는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해요. 재주 있는 사람들은 지가 지를 너무 믿으니까. 알겠습니까? 어? 우리 스스로 생각해봐요. 사람이 나의 존재라 하는 게 그게 가련하기 그지 없잖아. 어? 지 안다 해보자 요만한 거. 어? 그거 가지고 지가 남들보다 조금 뛰어나고 그럴 것 같으면 결국 지가 최고인 줄 알고. 어? 그러니까 망하잖아. 저도 그거 하다가 망했습니다. 저도. 어? 그러니까 아, 이 세상 일이 내 혼자 되는 게 아니다. 어? 그러니까 이 세상이 나를 도와야 돼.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능력과 재주를 이거는 전생부터 갖고 나오는 겁니다. 이거 벌써 금생에 연습해가지고 하려면 이미 벌써 늦어, 이게. 어? 손흥민 같은 경우도 한번 봐봐요. 자가 전생에 축구선수 아니었겠어요? 법회 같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이창호는 전생에 바둑 뜨다가 온 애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전생부터 이게 쌓여가지고 이 재주를 타고나는 거예요. 어? 우리 지금 하는 것도 결국 뭡니까? 다음 생 준비하는 거지, 이게. 그걸 알 수 있는 게 손흥민 같은 경우 저 아버지가 그 형제가 둘이라면 형하고 지하고 둘이 있는데, 어? 그래 축구를 시켰는데 손흥민은 저거는 축자 사자 하고 형은 했다가 안 했다가 형도 재주가 있었대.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응?
자기가 타고난 능력, 그 다음에 습관이 있잖아. 전생부터 해오던 습관이 있으니까 그런 애들은 더 수월하다 이 말이라. 공부도 뭐냐면 이 습관을 타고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걸 타고난 애들, 습관을 타고났다 하는 것은 뭐냐면 전생부터 해오던 거라 이게. 해오던 거니까 지금 그거 하니까 수월한 거지. 어? 한번 봐봐요. 이 특기자들 있잖아요. 그림을 한다든지 음악을 한다든지 문학을 한다든지 이 사람들 전부 다 타고난 겁니다. 이문열 씨 있죠. 이문열. 어? 그 뭐 우리나라 지금 최고의 작가잖아. 이문열. 소설가 이문열. 예? 그 사람 친구를 내가 만나서 그 사람 친구를 어떻게 하다가 이래 나도 뭐 옛날에 이런 사람도 만나고 저런 사람도 만나고 뭐 한참 그럴 때 이문열 씨 친구를 만나서 내가 그때 이제 만났는데 벌써 이게 내가 한 30년 전이라. 그때 이제 이문열 씨가 지금 이제 처음에 데뷔해가지고 히트 막 칠 때라 그때 칠 때인데 이문열이 아버지가요 열렬한 공산주의자입니다. 이문열이가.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 놓고 아 이름을 열렬한 공산주의가 되라고 원래 이열이었어요. 이열. 어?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이열인가 그랬대. 그런데 문자는 지가 갖다 붙인 거래. 저 아버지는 열렬한 공산주의자고, 이래가지고 얘 보고 열렬한 공산주의자가 되라고 이열이라고 지었대요. 그래 이제 학교 다닐 때 얘가 이문열이가 어땠냐면 이랬대요. 서울대 이제 다니면서 같이 친구들까지 이야기하면 말은 좀 뜨듬뜨듬했대. 말은 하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무궁무진했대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부터 내가 이 안에 있는 거 이거 다 못 꺼낸다. 내가 이거 말이 지금 잘 안 나온다. 이 깝깝하다 하면서 늘 그랬대요. 그게 이제 나중에 계기가 돼가지고 딱 티 나오니까, 어? 거기서 온 세상을 다 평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문열, 조정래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다 전생부터 하다 온 사람들이요. 조정래 씨는 보니까 저 아버지가 스님이더만.
어? 스님이라. 어릴 때부터 그거는 아버지 밑에서 공부하면서 아버지하고 같이 예불 드리고 그 한 거 그걸 다 그렇게 다 쌓였더만. 어? 쌓여가지고 조종래 그 글은 보면요, 불교적인 색채가 쫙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 자기가 짓고 자기가 쌓아놓은 거야. 어? 예를 들어서 한번 봐봐요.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하나 쓴다고 이렇게 볼 것 같으면 결국 내가 쓰든 누가 쓰든 간에 뭘 하나 쓴다 그러면 거기에 뭐가 들어있겠어요? 자기가 이때까지 살아온 모든 기운이 그 글 안에 다 담길 수밖에 없잖아요. 어? 이건 거짓말 못해요, 이거는. 어? 만약 가식으로 썼다 그러면 딱 보면 바로 표가 나요, 이거. 어? 흉내 냈다 그러면. 그러니까 결국 오늘의 나는 과거생부터 지금까지 쌓아온 그 공력, 어? 그 과보, 그게 오늘 나의 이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일 나의 모습은 어떤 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일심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심. 이순신 장군 호가 일심이더만요. 알겠습니까? 이순신 장군 호가 일심이다. 그리고 그 일심은 뭐 어떤 사람만이 특정한 게 아니겠지요. 응? 내가요, 대구 심인당에 있을 때, <clears throat> 하루는 어떤 수요일이라. 수요일인데, 수요일 날 염송하면서 아침에 염송하니까 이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 불명 중에서 일심행 하는 이 불명이 참 괜찮은 것 같다. 요 다음에, 그전 심당에도 우리 보살들이 있으니까 요 다음에 어떤 보살님이 인연이 되면 일심행이라는 불명을 줘야 되겠다. 이건 이제 내가 그날 아침에 염송하고 떠올라가지고 수요일 날 법회하면서 내가 그 이야기를 공개를 했어. 일심행 하면서 칠판에 써가지고 내가 다음에 누가 어떤 보살님이 인연이 되면 이 불명을 줘야 되겠다. 그걸 딱 썼거든요. 썼는데 그날 그 주 자성일 날 어떤 보살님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제 마누라이다 이러면요, 이제 마누라 여기 이제 그 보살이 정사님, 네, 우리 언니가 있는데요. 우리 언니 전에는 옛날에 신당에 열심히 안 나가다가 지금 안 나가는데 그 언니 제가 데리고 오면 안 되겠습니까? 아, 내야 뭐 좋다 하지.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주에 그 보살이 그러더라고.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정사님하고 우리 언니하고 하면 이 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그 다음 데리고 오더라고. 데리고 야가 내보고 인사를 하는데 있잖아. 인사를 하는데 그때까지 불명이 대구에서 좀 유명한 보살이다. 원래 그 보살이 불명이 묘각훈이라. 묘각훈인데 앉자마자 내하고 인사하자마자 내보고 뭐라 하는지 하면 익한다. 정사님, 제가 지금까지 묘각훈이라는 불명으로 살아왔는데 현재 어렵습니다. 아? 뭐 초장은 좀 잘 나가다가 지금 많이 어렵고 지금 힘드니까 제 불명 좀 바꿔주이소. 익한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불명을 아이고 알았다. 그럼 그거 바로 그럼 이걸 해라. 어? 이래가지고 일심에 그래 하고 있죠. 지금 그 보살이 뭐냐면 그 다음에 또 공부도 하고 사업이 계속 잘 돼가지고 지금 경상북도 도의원입니다. 도의원. 이름은 똑같다. 이선이다. 이선이. 저 보살, 저 부인, 저 보살하고. 그러니까 일심, 알겠습니까? 아? 일심이 제일 중요하죠. 일심으로 참보에게, 뭡니까? 참회하고 귀명하면 부처님의 미명하신 금색 광명 진짜 받을지니 이 광명을 받는 자는 몸의 병과 마음병이 모두 소멸하느니라. 그래 이런 구절을 딱 읽고 아이고 일심으로 하면 되겠네. 옴마니 반메훔을 일심으로 하면 다 되겠네. 그것만 깨치면 됩니다.